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500독 성경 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본 방송은 카카오톡에서 앱 열기로 들으시고 유튜브에서 성경 통독 임기환 검색하시고 구독하시면 계속되는 업데이트를 통해서 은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느헤미야 10장을 봉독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느헤미야 10장. 그 임봉한 자는 하갈야의 아들 총독 느헤미야와 시드기야, 스라야, 아사랴, 예레미야, 바스훌, 아마랴, 말기야, 핫두스, 스바냐, 말룩, 하림, 므레못, 오바댜, 다니엘, 긴느돈, 바룩, 므술람, 아비야, 미냐민, 마아시야, 빌게, 스마야이니 이는 제사장들이요 또 레위 사람 곧 아사냐의 아들 예수와 헤나닷의 자손 중 빈누이 갓미엘과 그의 형제 스바냐, 호디야, 그리다, 블라야, 하난, 미가, 르홉, 하사뱌, 삭굴, 세레뱌, 스바냐, 호디야, 바니, 브니누요 또 백성의 우두머리들 곧 바로스, 바핫모압, 엘람, 삿두, 바니, 분니, 아스갓, 베베, 아도니야, 비그웨, 아딘, 아델, 히스기야, 앗술, 호디야, 하숨, 베새, 하립, 아나돗, 노베, 막비아스, 므술람, 헤실, 므세사벨, 사독, 야뚜아, 블라대야, 하난, 아나야, 호세아, 하나냐, 핫숩, 할르헤스, 빌하, 소벡, 르훔, 하삽나, 마아세야, 아히야, 하난, 아난, 말룩, 하림, 바아나이니라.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겔의 3분의 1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곧 진설병과 항상 드리는 소제와 항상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하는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전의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였고 또 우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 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사르게 하였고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의 맏아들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처음 익은 밀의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의 십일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십일조를 받는 자이며 레위 사람들이 십일조를 받을 때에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 한 사람이 함께 있을 것이요 레위 사람들은 그 십일조의 10분의 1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 곳간에 여러 방에 두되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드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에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아멘. 느헤미야 10장입니다. 백성들의 새로운 다짐을 볼 수 있습니다. 10장 1절에서 27절은 하나님과의 언약갱신을 말씀하고 있는 10장은 언약서에 인친 지도자들의 명단을 적어 놓았습니다. 28절에서 39절은 백성들이 지키기로 맹세한 세부 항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들 백성들의 다짐이라는 주제하에 세분하면 1절에서 27절은 백성들이 인을 침으로써 자신들의 다짐을 확정하는 사실입니다. 28절에서 31절은 백성이 경건한 삶을 살기로 다짐하고 있습니다. 32절에서 39절은 백성들이 성전 제사 유지를 다짐합니다. 결국 이런 구조를 통해서 우리는 당시 백성들이 지키지 못한 율법의 기본 규정을 제외 확인할 수 있으며 백성들의 새로운 각오가 강조되고 있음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10장에 나타난 백성들의 신앙적 결단은 느헤미야 시대 당시 상황에서 볼 때 두 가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파도와 같이 밀려오는 이방 문화 및 종교의 물결을 헤쳐나가야 하는 시대적 상황에 직면해 있었다 볼 수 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이스라엘 공동체는 이방 세계의 문화적 종교적으로 동화될 가능성이 다분히 있었습니다. 이방인과 통혼이나 안식일에 있었던 장사행위 등 실제적인 영향을 받은 부분도 많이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율법의 규례대로 살아가겠다는 다짐, 바벨론 포로 귀환 후의 시대를 살고 있는 당시의 백성들 자신뿐만 아니라 조상들로부터 물려받은 여호와 신앙을 그 후손에게 순수한 상태 그대로 물려줄 의무와 책임이 있다는 점에서 중요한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둘째, 더불어 당시 백성들은 인구 재배치라는 행정적 과제를 처리하기 위해서 경건한 삶을 위한 신앙적 결단을 해야 할 필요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사실을 통해서 첫 번째입니다. 성도들은 세상에서 구별되어 하나님 백성의 순수성을 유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 결코 신앙 부흥운동이 선행되지 않는 사회개혁운동은 진정에 성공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신앙개혁 운동이 돼야 사회개혁 운동을 이룰 수 있다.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1절에서 27절입니다. 인친자들의 명단입니다. 1절에서 8절은 제사장들의 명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9절에서 13절 레위 사람들의 명단, 14절에서 27절은 백성의 두목들의 명단에 관한 말씀입니다. 인친자들의 명단을 기록할 때 제사장, 레위 사람 그리고 백성의 두령들의 이름을 나열함으로써 언약서에 인치는 일에 모든 계층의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백성 전체를 포함한 언약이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본 단락에 나타난 인을 치는 일은 언약서나 문서에 자신의 이름을 새긴 반지를 갖고 도장을 찍는 행위입니다. 해당 문서의 유효성을 확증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신약 성경을 보더라도 인치다 라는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자들을 성령의 보증을 통해서 확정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말씀이죠. 이런 사실을 볼 때 첫째, 과거의 타락한 생활의 청산, 그것과 함께 새로운 각오로 언약에 충실한 생활을 하겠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각오를 상징하는 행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백성들은 9장에서 자신들의 죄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전적인 배은망덕임을 자복합니다. 철저히 회개하고 있는 바 인치는 행위를 공식적으로 행한 것은 자신들은 이제 더 이상 죄악된 생활을 하지 않겠다는 선언적 의미입니다. 이런 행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용인하시기를 바라는 탄원적 의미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인치는 이런 백성들에 의해서 파괴되었던 모세 언약의 갱신을 상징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범죄로 말미암아 깨져버린 모세 언약을 다시 갱신합니다. 언약 파기가 가져다준 바벨론의 포로시대, 그 이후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백성들은 스스로가 언약서에 인을 친 사실은 자발적인 언약 갱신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것이기에 그 의미가 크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율법 준수 결단합니다. 28절에서 31절입니다. 언약을 지키기로 맹세했습니다. 인을 친 자들의 명단을 기록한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언약을 지킬 것을 결단하는 장면입니다. 28절에서 29절, 남아있는 전체 회중의 율법 준수를 위해서 결단하고 있습니다. 30절은 이방인과의 통혼을 금하기 위한 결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31절은 안식일 곧 성일, 안식년을 지키기 위해서 결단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살펴볼 때 1차 바벨론 포로 귀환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룹바벨과 예수와 같은 지도자들이 세상을 떠나자 이방인들에 대한 경계심을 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더니 그들은 주변에 살고 있던 이방인들과 빈번한 접촉을 하게 됐습니다. 결국 이방인들의 아들, 딸과 통혼에 이르는 상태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에스라가 이런 상황에서 귀환하게 되어 대대적인 백성 정화 운동을 벌인 결과 통혼 문제는 일단 수그러들었습니다. 느헤미야가 바벨론으로 잠시 귀환함으로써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없게 되자 백성들은 다시금 이방인과 통혼하기 시작했습니다. 느헤미야가 총독으로 부임한 BC 444년 당시에는 이방인과의 결혼이 몹시 성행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방인에 의한 영향은 통혼 문제뿐 아니라 안식일을 지키는 일에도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백성들은 이방인들이 물건을 팔면 안식일임에도 불구하고 그 물건을 사곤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은 상황에서 백성들이 맹세하고 언약을 세우는 본 단락의 기사는 백성들의 확고한 의지를 표현하는 것이다. 백성들이 맹세하고 언약을 세우는 본 단락의 기사는 백성들의 확고한 신앙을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방인과의 통혼은 금지하고 안식일을 완전히 지키기로 결단하는 것은 자신의 조상들이 두 가지 악습 때문에 바벨론으로 끌려갔다는 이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기까지 하나님이 이 징벌을 받은 것은 이방인과의 통혼이 가져다준 우상숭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별히 이방인과의 통혼 금지하고 안식일을 범하는 일을 절대 금할 필요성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새로운 각오를 다짐하는 겁니다. 이렇게 한 사실을 통해서 첫째, 성도들이 세속적인 것에서 구별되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순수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둘째, 안식일에는 일상적인 일은 쉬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32절에서 39절 성전제사 유지를 위해서 결단을 합니다. 32절에서 34절은 성전세 수납, 35절에서 36절은 제사장에게 드릴 초태생에 관한 말씀, 37절에서 39절은 레위 사람들에게 드릴 십일조 규례에 대한 말씀입니다. 포로귀환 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도자들의 부재로 인한 영적 침체와 비례하여 성전제사를 소홀히 해 왔습니다. 심지어 백성들이 담당해야 할 의무를 제대로 감당하지 않음으로써 오직 십일조에 의존하여 생활하던 레위 사람들이 성전을 떠나는 사례까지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통해서 첫째, 성전제사를 통한 이스라엘의 신앙 유지라는 의미를 강하게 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전제사가 원활히 드려지는 이스라엘 공동체의 종교적 순수성 보존 여부를 좌우하였기 때문입니다. 둘째, 성전에서 희생제사가 드려져야 했던 더욱 중요한 이유는 구약시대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요 예표인 제사를 통해서 실체요 원형이신 완전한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도래를 기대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본단락을 통해서 첫째, 그리스도께서는 구약의 제사를 완성시킨 대제사장이라는 사실입니다. 둘째, 성도들의 신앙생활의 핵심은 하나님과의 교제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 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확실한 신앙을 가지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였습니다. 지금 극동방송을 듣게 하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